잠실은 지금 매매가가 삼십억대죠. 이십 평대가 지금 삼십억대에 나오고 있어요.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, 잠실 르엘 모두. 여기는 좀 제가 가격, 매매 가격 위주로 알아봤어요. 위에는 우리 강북 쪽에서는 전세가 어떻게 맞춰지냐에 따라서 매매가가 흔들림이 있을까, 뭐 규제를 얼마나 받았을까를 봤다면, 여기는 특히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지금 분양가가 이십 평대가 오 구 타입 기준으로 지금 십오억에 분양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매물은 삼십억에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삼십억에 나온 매물도 두 개밖에 없다. 그러니까 지금 분양을 잘 받았으면 지금 시세 차익만 십오억을 가져가는 상황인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로또 분양이라고 해가지고 다 이쪽에 관심이 많은 터라 요거 위주로 좀 조사를 해봤었거든요. 근데 이 매물 같은 경우는 분양을 받으면 삼 년 동안 이제 전매 금지에 들어가서 바로 팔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. 그리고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매물이 지금 삼십팔억에서 사십억 정도로 나오고 있다. 근데 이것도 막 한두 개 매물이 있을까 말까 막 이래요. 그래서 제가 여기에 조사를 하러 갔을 때 부동산 사장님이 뭐라고 말씀을 해주셨냐면, 나는 아침에 출근하면 말이야, 거래를 준비하는 게 아니고 매물이 어떻게 해서든 매물을 한 개라도 더 찾아내려고 매물 찾는 거에 하루 종일 시간을 투자해, 요렇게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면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매물이 없으면 잠실 르엘은 어떠요? 라고 물어봤더니 잠실 르엘은 더, 더 심각해. 왜냐하면 입지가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보다 르엘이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. 이전에 재건축을 하기 이전부터도 워낙에 여기 입지가 더 훨씬 좋잖아요. 지금 잠실역이 코앞에 있고 잠실 나루역 중간에 있어가지고 이 호선을 이용하기도 팔 호선을 이용하기도 너무 좋은 입지고, 지금 파크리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길게 있잖아요. 그래서 일 단지부터 쭉 가는데 일 단지가 제일 비싸잖아요. 근데 그 일 단지의 입지가 지금 잠실 르엘이기 때문에 르엘이 더 비싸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다만 세대수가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보다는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 가격이 뭐 래미안 아이파크보다 월등히 높게 나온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매물이 조금, 그래서 매물 가격은 그렇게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. 여기 사장님들이 조금 그래도 표정이 좀 우울해요. 왜 우울하냐? 뭐 삼십억, 뭐 사십억 매물 가격이 비싼 거 그래 알겠어. 그러면 이제 거래를 할 수 있으면 그나마 한 달에 한 건을 거래해도 그 수수료로 어, 임대비도 내고 이제 먹고 살 수가 있는데, 한 달에 한 건 거래하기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. 왜냐? 지금 이십 평대 오구 타입이 지금 삼십억으로 나와 있는데 이거를 거래를 하려고 막상 전화를 하면 계좌가 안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래 안 하고 매물 걷어드릴게 라고 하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거죠. 그런데 여기는 매수 문의는 또 엄청 많대요. 매물은 없는데 매수 문의는 끊이지 않다 보니까 가격이 낮춰질 가능성이 있냐라고 했을 때 더 없다는 거지. 그럼 매수는 어디서 와요? 라고 했을 때 바로 옆에 있는 강동에서도 오고 옆에 대치에서도 오고 전국 각지에서 다 너도나도 지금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매물이 없는 상황이고 매수 문의만 많은 상황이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조합원만 거래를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매물이 더 없는 거지. 그리고 조합원 같은 경우는 그나마 지금 전세를 놓을 수가 있는데 조합원이 만약에 팔아서 내가 매수를 했어. 그러면 이 사람은 전세를 놓지 못하고 무조건 실거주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후에 여기서는 전세 매물이 나오기가 어, 쉽지 않은 상황이 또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. 거래가 되면 될수록 전세 매물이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전세가는 그렇게 싸게 나올 것 같지 않다. 그리고 십이월이고 일월이기 때문에 주변 반응을 조금 보고 전세를 놓겠다라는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십이월에 입주를 할 거야. 그럼 당연히 여기를 채워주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? 그리고 여기 사람들의 원 소유주들은 어떻게 움직였을까를 봤을 때 여기 재건축 들어가서 이주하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 파크리오 많이 갔을 것 같지 않아요? 실제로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다 파크리오로 들어갔고, 여기 파크리오 들어간 사람들이 파크리오를 사서 갔냐? 라고 하면 사서 가기보다는 여기에 들어왔었던 팔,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대부분 다 또 전세로 들어가셨대요. 그러니까 이 래미안 아이파크 입주할 때가 되면 파크리오에 전세 매물이 많이 나올 가능성은 높다는 거죠. 다만 매매가 많이 나올 가능성은 별로 많지 않다. 그리고 이 파크리오 같은 경우도 육이칠 대책 발표되고 나서 조용해진 건 맞아. 근데 한 이 주 전부터 다시금 거래가 되는 분위기고, 시세는 어, 벌써 보합이야. 원래 이 파크리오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재지정이 있었던 이월, 삼월에 이십사억, 이십오억 그랬었어요. 근데 지금은 팔월이 됐을 때 가격은 이십팔억. 이거는 이제 팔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팔월에는 이십팔억, 이십구억 이렇게 매물이 나오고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이월, 삼월, 팔월 자, 오 개월 정도, 육 개월이 채 되지 않았는데 벌써 오억, 벌써 오억이 올랐다는 거예요. 일 개월에 일억씩 오른 꼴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팔겠어요, 안 팔겠어요? 안 팔아. 지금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삼십억도 지금 거래가 됐다라는 분위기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삼십억까지 거래가 됐으니까 여기는 매물이 삼십일억대에 나오고 이 단지는 이십구억 오천에 지금 매물이 어, 나오고 있다. 그래서 그러면 파크리오 사는 사람들도 대출을 받아서 와야 살 수 있을 텐데 이 사람들은 삼십 평대 삼십억을 주고 사야 되는데 그럼 이 사람들은 대출이 육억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어디서 돈이 생겨서 이렇게 이사를 올 수 있고 매수를 할 수 있냐라고 하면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기존 집을 팔고 플러스 육억 대출을 받고 어, 이 정도는 거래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강동에서 와도 고덕 그라시움이라던가 이런 데서도 이십억이 넘었기 때문에 이십억 넘은 거에서 플러스 육억 대출 받아서 충분히 삼십억인 파크리오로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잘 가고 있다. 그래서 육이칠 대책이 발표되고 나서 사실 한 달 정도는 좀 조용했었어. 근데 그 이후부터는 다시 제자리를 금방 찾아가더라. 그리고 육이칠 대책이 발표되고 한 달 거래가 안 됐을 때 정말 한두 개 정도 조금 싸게 거래가 되기는 했어. 근데 이제는 오히려 가격이 더 오르고 있는 분위기야. 대출 규제했지만 문제는 뭐냐면 매물이 없어. 매물은 없고 매수 문의는 많으니까 오히려 이 규제가 힘을 못 쓰고 효과가 지금 없는 거지 라고 현장에서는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매도자분들도 그 가격을 안 받으면 자기가 상급지로 이사 가려고 했을 때 갈 수 있는 집이 마땅치 않아서 그런 정도면 차라리 안 팔고 그냥 여기서 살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매물이 나-, 많이 나오지도 않고 싸게 내놓기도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장의 분위기로 많이 형성이 되었어요. 그래서 강북 쪽에 동대문구에 막 입주 물량이 쏟아질 때도 지금 매물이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는 입주 물량이 막 쏟아지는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더 매물이 없는 거죠. 그리고 조금 특징적인 게 잠, 잠레아도 그렇고 르엘도 그렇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십구 평 이런 것들이 작은 것들인데 이런 게 뭐 이십 평대를 분양받거나 이제 오구 타입 받거나 이제 팔사 타입을 분양을 받았을 때 오히려 십구 평 작은 매물이 더 인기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매수를 할 때 처음에 드는 초기 투자 자금이 조금 들고 이후에 오히려 잔금 치룰 때 돈을 넣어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처음에 계약할 때 돈이 조금 들어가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인기 분위기가 있다라고 어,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정리를 해보자 라고 하면 어, 매물 없다. 가격 흔들리지 않는다.
그리고 여기는 전세든 매매든 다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다가 총평이겠습니다. 어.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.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